직선을 점 마이너스 1,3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래요. 먼저 해볼까? X 플러스 4y 마이너스 20 equal 0를 어떻게? 마이너스 1,3에 대해서 대칭 이동 시켜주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2a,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를 y 대신에 2배 6 마이너스 y를 집어넣어서 정리해주면 되겠다. 되겠습니까? 자, 풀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6, 4, 24 마이너스 4y, 그죠? 마이너스 20 equal 0네요. 정리하면서 마이너스 곱해버립시다. 그럼 x 플러스 4y가 자, 이렇게 3개 더해주니까 얼마? 2 나오죠. 그래서 마이너스 2 equal 0가 되죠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요식이 나오고 이걸 다시 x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래요. 그러면 x에다가 얼마를? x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. 되겠습니까? 즉 x 플러스 4y 마이너스 4 equal 0가 돼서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방정식이라는 거죠. 되겠니? 그래서 a가 4, b가 마이너스 4가 되는 거니까 a 마이너스 b의 값은 2번 8이 되면 되겠죠.